꽤 맷집이 있어 보이는데 마음속엔 상처가 가득하고. 군대가 왜 노다지인지 알아? 대한민국에서 권력 쥐고 있는 놈들한테 군대는 시한폭탄이니까. 자식들이 면제받아도 문제, 가도 문제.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의뢰인들의 폭탄을 제거해주는 게 내 일이야. 쉽게 말해서 가진 자들의 급소라 이 말이지, 군대가. 어떤 신도 네 지갑을 채워주지 않아.
돈을 채워줄 테니 당신을 신처럼 대하라.
혼자 여기까지 용케 올라오긴 했지만 네 뒤에 누가 있지? 한 번도 배경 같은 거 가져본 적 없잖아. 어때? 내가 배경이 되는 건. 오 년만 군복 입다 제대하면 로앤롬 파트너 변호사로 스카우트 약속하지. 물론 내가 원하는 수준으로 일을 했을 때 안에서야.
그 조건이면 당신 로펌에도 지원자 많을 텐데.
내가 필요한 건 네 상처라고 하면 너무 잔인한가? 그건 돈으로 살 수 없으니까.